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일상 라디오 오프닝 하기 전에 랑이를 잠깐 보여드리고 일상 라디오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랑이 쓰담쓰담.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일 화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제가 지금 밥을 먹고 왔, 왔거든요. 하, 간만에 집밥을 어머니가 집에서 해주신 수제 돈가스를 먹고 잔치국수를 먹고 그러고 나서 이제 후식으로 쿨피스를 먹고 배가 지금 짱 불러요. 지금 배가 엄청 많이 붑니다. <laughs> 배가 너무 많이 불러요. 그래서 중간에 뭔가 발음이라던가 제가 조금 텐션이 늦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우선은 여러분, 요거 점검 알림 소식부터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유월 이십삼일 날 이제 무과금 유저분들한테 어, 창고가 개봉, 그러니까 창고가 열람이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갤러리 쪽에서 글을 봤는데 이십이일 날 되는 건지 아무튼 이게 따로 뭔가 이제 포켓캠프 쪽에 이제 공지사항이 올라왔다라고 하네요. 근데 뭐 아직까지는 한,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번역이 된 거는 유월 이십삼일 날 열한 시부터 유월 이십삼일 오후 세 시까지이니까는 그 전에 여러분 요거 꼭 진행하셨으면은 좋으실 것 같으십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 토용 이벤트가 시작이 되는 날이에요. 토용 이벤트가 시작이 되는 날이고 요거 궁금해하지 않으셨어요? 일단 제가 토용을 좀 줍기 전에 이거를 제가 미리 리프를 사서 한번 배치를 해봤습니다. 이게 개인적으로 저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법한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저기 세탁기 위에 이제 따, 이제 또 다른 세탁기가 올라가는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올라가냐? 안 올라갑니다. 아쉽게도 요런 세탁기 율은 올라가지 않고요. 대신에 이런 세탁물이라던가 아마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 요것도 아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아, 올라가지 않나? 잠깐만. 이게 올라가는 게 있고 안 올라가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 아마 제 생각에는 높이 문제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좀 낮은 걸 올려볼게요. 요런 랜턴 같은 경우에는 낮은 류에 속하잖아요. 요런 건 올라가니까 아마 높이에 따라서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저게 아마 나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으니까 확인해 주셨으면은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저거를 궁금해서 구입을 했잖아요. 아무런 소리가 안 들립니다. 아, 들리네? 우선은 세탁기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고요. 조금 아, 조금 아쉬운 거는 상호작용이 없어요. 상호작용이 있으면은 뭔가 이거 세탁기를 멈출 수 있는 듯한 거를 할 수면, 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상호작용이 따로 있지는 않고 그냥 저렇게 세탁물이 올라간다는 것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는 상호작용이 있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게, 요게 아마 예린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그런데 차라리 동물 우정 가구 세탁기가 진짜 세탁기 돌아가는 <laughs> 소리가 나는 것 같아서 저는 저렇게 원래대로 해 좀 돌려놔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 소-, 요거 소개를 제가 못 해드렸죠, 여러분. 이게 제 지금 캠핑카 이 층인데 저한테 헬로키티 가구가 몇 개가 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창고에 방치를 해두기에는 아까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여름 느낌으로 한번 시원하게 꾸며줘 봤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트위치에서 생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닌텐도도 켜주고요. 제가 어제 티, 제가 어제 트위치에서 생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요렇게 꿈의 집이죠. 진짜 꿈의 집 아닙니까, 여러분? 딱 저런 대형 스크린 화면에다가 이런 놀고 먹을 수 있는 잡지, 게임 기기까지 완벽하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를 한 번쯤 좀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이걸 이렇게 만든 이유가 우선은 홈 시네마 패러디를 제가 지난번에 오두막에서 타마랑 같이 만들었었잖아요. 근데 그것도 좋기는 한데 어, 그냥 진짜 뭔가 집에 영화관 뭔가 그런 느낌을 한번 연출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때마침 캠핑카에도 저기 오성 사이즈가 딱 맞아서 한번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주어 봤습니다. 묘나리로 제가 날묘 캠핑장 요 캠핑카에 한번 와봤었거든요. 근데 묘나리로는 오면은 제가 여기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경을 와주실 때는 요렇게 돌아가서 여기 보이시는 시나모롤 소파에 요렇게 앉아주시면은 되십니다. 그리고 요거 약간 깨알 포인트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약간 좀 요렇게 장난치고 갈 수 있는 요런 아이템도 배치를 해봤어요. 자, 그러면 토용 아이템 리뷰를 좀 한번 봐야겠죠. 리뷰를 우선 보면은, 아, 저는 이게 리프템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리프템은 아니고 큰 빨래대가 큰 게 리프템이고, 그리고 공기방울, 그러니까 거품이라고 하죠. 거, 거품이 러그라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커대, 커다란 빨래 이게 이제 리프템이고, 그리고 요게 러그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공기방울 요게 러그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예뻐요. 생각, 생각보다 되게 예뻐가지고 이십삼 일 날 만약에 가구 플랜 보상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거 러그 한 두 개 정도는 뽑을 생각입니다. 뭐 예쁜 것 같아요. 생각보다. 나중에 좀 사면은 뭔가 좀 범용성 있게 뭔가를 꾸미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 우선은 가구 플랜 보상을 보고 나서 구입을 할까 해요. 그리고 요게 요 운동화 저한테 날미한테 있는 거죠. 거품 일어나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이게 물론 이벤트 아이템이긴 한데 생각보다 저렇게 소소한 거에서 조금 놀랐어요. 그냥 거품을 안 일어나게끔 해도 되는데 어쨌든 거품이 일어나고, 요거는 이제 빨래바구니, 빨래바구니. 그리고 요거는 낮은 빨래줄이더라고요. 요렇게 색감별로 되어 있고, 세탁기가 이게 흰색이 토용 아이템인데요, 여러분. 이것도 아마 제 생각으로는 딱히 상호작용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는 요거. 이번에 나온 아이템들이 생각보다 뭔가 되게 일상생활 속에서 충분히 범용성 있게 꾸미기에는 저는 되게 적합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왜 지난달 토용 아이템이었나요? 도감을 조금 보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난달 맞나요? 제가 지금 오래돼서 조금 가물가물한데 그 왜 옷, 그 왜 파스텔 톤에, 아, 한참 내려가야 되네요. 파스텔 톤에 옷가게 같은 그게 있었잖아요, 여러분. 아, 그 뭐, 맞아요. 봄의 어패럴숍 요거랑 좀 잘 연출을 하시면은 진짜 좀 예쁘게 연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여기 밑에 있는 거 요런 셔츠랑 어떻게 좀 잘 꾸미시면은 충분히 뭔가를 좀 패러디 같은 것도 그렇고 좀 잘 예쁘게 꾸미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크게 뭔가 알림 소식이 없어요. 지금 저는 되게 좀 기대가 되는 게 어쨌든 점검이 목요일날 되어 있잖아요. 목요일날 되어 있는데 과연 목요일날 가구 플랜 보상으로 어떤 거를 어떻게 줄지 저는 지금 그게 되게 조금 궁금해해서, 가구 플랜 했던 거만큼 리플을 주면은 많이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아마 그거는 아닐 것 같고 조금이라도 좀 챙겨줬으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 스티커를 붙이자면은, 아, 지금도 배가 너무 많이 불러요. <laughs> 어머니가 수제 돈가스를 가끔 만들어 주시거든요. 근데 상당히 맛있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 어제 제가 일상 라디오에서 뭔가 아이템을 좀 보여드리다가 데님 관련된 아이템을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조금 보여드리자면은요. 왜 지난번에 유튜브 댓글에 그 원피스가 어떤 아이템인지 궁금해 하셔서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게 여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데님 룩 세트입니다. 이거 모자랑 그리고 타마가 지금 하고 있는 머리띠, 데님 원피스, 그리고 데님 슬림 옷까지 전부 다 이벤트 아이템으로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 있는 거고요. 모자랑 리본이 생각보다 동물 친구들한테 저렇게 배치를 해주면은 되게 예뻐요. 물론 리프템까지 그 정도의 뭔가 드라마틱한 그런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 무난하게 캐릭터 연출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으세요. 이거 진짜 여름에 다시 reissue 되면은 적어도 저거 리본은 한 넉넉하게 세 개 정도는 <laughs> 만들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좋아하는 동물 친구들한테 저렇게 코디를 해주실 수가 있으세요. 옷은 참고로 해, 그냥 햇살광장에서 파는 그냥 점프 스커트 요거 원피스예요. 색감이 같은 청 재질 색감이라 가지고 캐릭터를 한번 이렇게 코디를 입혀주어 봤습니다. 토용 아이템 열심히 줍고 있어요. 아, 이게 지금부터 시작이라서 날묘랑 묘나리 두 개 다 클리어를 해야 하는데, 근데 이번에 나온 토용 아이템 저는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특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 왜 제가 지금 꾸미고 있는 해저 테마 배경 있잖아요. 거기에 저렇게 연출을 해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미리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요거, 요, 아, 캐릭터 이름 뭐죠? 이 캐릭터 이름? 생각이 잘 안 나는데, 펠리! 펠리가 칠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진짜 칠 일밖에 안 남았고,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아이템들이 칠 일밖에 시간이 안, 나, 안 남았어요. 조니 빼고는 전부 다 육 일에서 칠 일밖에 시간이 안 남았으니까는 리프 모자르신 분들은 충전하셔서 빨리 사시던가, 아니면은 뜸 그만 들이시고 미리 구입을 꼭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다 있는 상태라서 굳이 필요할 경우는 없지만은 이게 이런 복원 재료로 만드는 <laughs> 아이템들은 한번 한철이 지나가면은 다시 돌아오는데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후회를 하신 분들도 많고 하니까는 요거 놓치지 마시고 아이템 이렇게 미리 나왔을 때 꼭 만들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세요. 저는 그냥 전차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나중에 이걸로 기찻길 같은 거 표현할 때 유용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전차를 생각나는 김에 하나를 그냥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고 음, 토형 아이템으로도 충분히 좀 꾸며봐서 여러분들한테 무과금 테마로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소개를 꼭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하기 전에 어, 숨이 차니까 지금 막 한숨 아, 이게 여러분 숨이 차고 지금 제 방이 좀, 좀 습하거든요. 지금 조금 더운 상태라서 에어컨을 안 틀어서 그런데 숨이 굉장히 찹니다. 요거 이거 아마 그죠, 완벽해가 뜨죠. 그리고 조금 아쉬운 게 저 세탁기 자체가 상호작용이 있어가지고 돌아가는 거를 좀 껐, 돌아가는 거를 기계를 껐다 켰다 할 수 있으면은 훨씬 더 좀 더 가템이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너무 많은 걸 바라나요? 저거 세탁, 저거 세탁기 최대한 많이 만들어가지고 진짜 빨래방 같은 패러디를 해도 저는 무난할 것 같아요. 요거 뭐 만약에 리프템 있으면은 리프템으로 넣어도 왠지 좀 될 것 같아서 수건 바구니, 의자, 어, 좋아. 어, 좋아. <laughs> 아, 잠깐만. 이걸 여기다 두고 이걸 이거로 바꾸고 이것도 조화가 뜨네요. 같은 식기세척기라서 그런가 봐요. 이거를 이렇게 두고 이거를 이걸로 바꾸고 이거를 원래대로 바꿔주겠습니다. 완벽해. 헐, 날로 먹네요, <laughs> 여러분. 이게 아무래도 리프템이랑 쿠키 아이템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는 그냥 대충 가구 배치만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장인 랭크까지 하나 메달이 남았고요. 어, 생각보다 운이 좋은데요? 마지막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마지막은 조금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laughs> 저한테 있는 리프템이랑 쿠키템을 가지고 한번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그가 맞네요. 지금 보면은 옷이랑 이렇게 중첩이 되는 거 보니까 러그가 맞는 것 같고요. 저걸로 비눗방울, 그러니까 동물 친구들이 비눗방울을 불었을 때 큰 비눗방울 말고 저렇게 작은 비눗방울로 뭔가 좀 연출이 되는 거를 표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기대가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이게 키친이 저렇게 많이 쓰일 줄은 몰랐네요. 잠깐. 그러면 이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메달 하나만 획득을 해도 되는 상황. 두 개까지 주네요. 이거를 두 개까지 준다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저는 장인 랭크 팔까지 찍게 됩니다. 앞으로 메달 스물네 개가 남았고요. 랭크 상승, 장인 랭크 팔. 그럼 아마 제 생각인데 조만간 해피홈이 또 추가가 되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있는 쿠키 해피홈으로 다시 좀 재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이거는 근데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니까는 항상 그런 식으로 얘네들이, 얘네들이 루틴을 그런 식으로 돌아가지고 이번에도 좀 그런 식으로 다시 좀 출시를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여러분 일상 라디오는 <laughs> 여기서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도 배가 되게 불러가지고 숨이 좀 헉 하고 차는, 차고 있는데 토용 아이템이 진짜 딱 칠 일이에요, 여러분. 저게 여섯 시, 여기, 저게 육 일 하고 뒤에 시간이 조금 더 있기 때문에 진짜 딱 시작한 걸로 카운트다운을 치자면은 진짜 딱 칠 일이니까는 어, 이번에 나온 토용 아이템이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나중에 혹시 모를 복원 지도로, 복원 지도로 다 때려 넣으면은 그게 이제 리프도 들고 뭔가 아까운 생각이 드니까는 그래도 좀 최대한 이벤트를 참여해 주셨으면은 좋으실 것 같으세요. 저는 그러면 이만 일상 라디오 여기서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 꼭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봐요.